경남 하동에 저희가 왔습니다. 공정률로 봤었을 때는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이제 정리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망치잡은사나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어, 외벽 단열 공사까지 이제 끝이 났고요. 어, 이 제품은 이제 스타코 플렉스 제품입니다. 그래서 외벽에 어, 이렇게 저희가 그 단열 작업을 하면서 이제 황토색과 조금 이제 비슷하게 저희가 색상을 조금 뽑았어요. 황토를 만약에 바르게 되면은 이제 크랙이라든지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현대식 어, 마감재를 이용해서 최대한 이제 활용을 해서 저희가 내구성을 최대한 살렸습니다. 예전에 그 저희가 낙엽송이라고 했던 요 부분에 이렇게 칠을 하고 나니까 엄청나게, 예, 고풍스럽고, 어, 고급스럽고, 어, 지금 이제 지금 현재 저희가 어, 리모델링을 하려고 했던 이 컨셉, 어, 하고 너무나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기존에 그 저희가 영상을 올렸는 부분에 있어서는 마감이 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감 공정에 이제 스타코, 어, 보드를 이제 붙이면서 마감을 같이 잡았고요. 칠을 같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의 통일성 있게, 어, 마감이 되었는데, 지금, 어, 여기 현관문도 저희가 달았어요. 현관문도 이렇게, 어, 타공 유리를 써서 내부에서 최대한 프라이버시를 이제 확보를 해서 바깥에 있는 경치 좋은 이 전경을, 어, 안, 안에서 이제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어, 전망창이라든지 창문을 많이 뒀습니다. 그러면서 내구성을 최대한 갖췄죠. 예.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요 나무 문짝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활용을 다 할 거예요. 어떻게 활용할지는 저희가 조금 이따가 이제 작업을 하는 모습을 한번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천장에 샌딩을 하고 칠을 하고 나니까 완전 이제 새 것이 되었어요. 그죠? 예, 아주 깨끗하게, 예, 잘 나왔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거는 제가 이렇게, 어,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이게 실제로 그 보는 거랑 너무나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어, 진짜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진짜 한번 구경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그 고객님하고 충분히 양해를, 어, 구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 구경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어, 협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여러분들은 지금 이 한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여기에 그 클라이언트 분이랑 처음에 우리가 계획을 할 때 이 기존에 있는 그 큰 틀을 최대한 살려서, 어, 부모님의 향기를 그대로 보존하고 싶다. 어, 저도 그 말에 엄청나게 공감을 하고 합니다. 얼마 전에 리모델링 견적을 보러 갔는데 부모님께 마지막 그 남은 여생에 이런 그 좋은 집을 지어서 제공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려고 계획하셨던 분도 결국에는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그래서 그러한 사연들을 제가 많이 받다 보니까, 어, 여기 고객님 또한, 어, 똑같은 사연이에요.
어, 물론 클라이언트 분은 여기서 상시 주거가 아니고 이제 한 번씩 내려와서 이제 몸을 담는 공간인데, 어, 제가 그 주문을 받았을 때, 어, 충분히 이 내용 공감을 해서 가급적이면은 안에 있는 주요 뼈대들은 최대한, 어, 살려서, 어, 어, 우리가 리모델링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현대식에 맞춰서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게 내구성이죠. 뭐 우풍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 좋은, 어, 자재를 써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는 한옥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깥에서 좀 우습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비둘기 집도 그대로 제가 놔, 놔뒀어요. 어, 이 부분도 되게 이제 멋스럽고 이제, 어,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그대로 살려뒀습니다. 만약에 클라이언트 분께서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저 제거하고 샌딩하고 칠하면 됩니다. 아, 하지만 정말 의미가 있는 집이고 리모델링을 할 때도 항상 정성, 혼이 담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있는, 어, 없었던 기둥들, 어, 이런 기둥들을 다 썩어서 못 쓰는 기둥들은 다 버리고 쓸 수 있는 기둥들을 이렇게 다 재생해서, 어, 홈따기를 해서 구조적으로 약한 부분을 다 보강해 줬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고 처음에, 어, 오시는 분들은 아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어, 여기 고객님께서는 충분히 만족해 하시고 계시고요. 천장에도 이렇게 예전에 그 상량식 할 때, 어, 썼던 그 문구들을 그대로 살려서 저희가 그대로 보존했어요. 어, 상시 주거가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이 여기는 이제 신을 신고 다니는 공간이고, 어, 슬리퍼를 신고 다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나중에, 어, 벽난로를 놓을 거예요. 벽난로를, 어, 여기 기둥에다 놓고 여기는 장을 설치를 할 겁니다. 장은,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배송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장까지 설치하게 되면은 모두가 이제, 어, 끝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필름도 한옥이랑 최대한 맞춰서 저희가 리모델링을 하나 하다 보니까 써야 될 부분에는 이렇게, 어, 몰딩과 걸레바지를 설치를 해서 이렇게 필름을 감아 뒀어요. 그래서, 어, 누가 봐도 이게 진짜 나무인 것처럼. 그리고 화장실은 현대식, 어, 화장실에 맞춰서 최대한 한옥하고 어울리는, 어, 이런 조화를 저희가 만들어 뒀습니다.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해서 내부의 그 환경을 최대한 쾌적하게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만들었고요. 여기도 한옥문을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이런 문들이 세월이 지나면은 붉게 변합니다. 붉게 변하고 하기 때문에 지금 굳이 이렇게 칠을 안 하셔도 되고, 뭐 들기름으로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어, 굳이 칠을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저희가 싱크대를 놓을 자리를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 지금은 청소를 안 해서 많이, 어, 더럽습니다. 여기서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 주방에서 이렇게, 어, 간단간단하게 요리를 하면서도 바깥을 볼 수가 있고, 유리 사양은, 어, 두꺼운 유리로 넣어놨기 때문에, 어, 우풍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진 없어요. 그리고 여기 좌측편에는 프로젝트 창을 이용해서 여기는 이제 전기레인지를, 예, 놓을 겁니다. 그래서 환기도 시킬 수 있고, 여기는 뭐 따로 환풍기가 없습니다. 층고가 높고, 어, 이 부분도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제일 이제 아끼는 view가 요 view입니다. 여기 폴딩 도어를 열었을 때 개폐율이 구십 퍼센트가 다 열립니다. 바깥을 그대로 볼 수가 있고, 여기는, 어, 낮은 테이블 놓고 협탁이나 테이블 놓고 음, 이렇게 차를 마시면서 바깥을 보면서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어, 의미를, 어, 둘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공간은 작은 공간, 진짜 들어가면은 잠만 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사이즈는 엄청 작아요. 그래서 여기는 전기 판넬을 써서, 어, 정리를 다 할 거고요. 여기는 이불장하고 이렇게 둘 수 있게끔 제가 선반을 만들어 드렸고요. 전기 작업은 아직 다 끝이 안 났고요. 전기 작업은 이번 주 중으로 이제 정리가 다 예, 어, 다 예정이 잡혔습니다. 어, 아까 전에 그 바깥에 보셨던 그 문 있죠, 문. 예, 그 문을 이용해서 조명을 다 설치할 겁니다. 나중에 한번 그 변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어, 지켜봐 주셔도, 어, 좋습니다. 이 공간은 저희가 노출 행거도어를 설치해서 좌, 좌우측으로 열리는 문으로 이제 설치를 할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온수기를 설치해서 따뜻한 물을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여기는 세탁 공간, 세탁기를 놓고 쓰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그 점검을 할 수 있는 소재구를 이쪽에 넣어놨어요. 그 오수하고 하수하고, 어, 이쪽 공간에다 저희가 마련해 뒀습니다. 이 공간에다가, 예, 저희가, 예, 점검을, 어, 두고 바깥에다 하게 되면 춥고 관리가 힘들어서 저희가, 음, 이렇게, 어, 내부에다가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어, 이제, 어, 모두 다 세팅되는 부분을 저희가 영상을 다시 한번 촬영해서 고객님한테, 여러분들한테, 어, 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은 여기까지, 어, 마치도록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